안녕하세요. 사업하는 국어 강사 사국강입니다. 오늘은 오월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월에는 총 매출이 삼천만 원 조금 넘게 나왔고요. 순익은 천만 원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 일을 시작하면서 육 개월 안에 순익 천만 원 달성하자 했는데 드디어 달성을 했네요. 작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구매대행이라는 것을 처음 알았고 올해 일월 삼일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었죠. 어떻게 오 개월에 순수익 천만 원을 달성했는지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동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영상에 그 과정이 다 나와 있으니 아실 거라 봅니다. 여기까지 오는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네요. 그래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일월에 처음 반자동 강의로 시작을 했습니다. 새벽인간 강의를 듣고 시작했지요. 이월 말까지 총 오천 개를 업로드해서 이월 매출이 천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이때 이월 순익은 삼백만 원이 조금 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는 서과장님이 운영하는 더떡호 강의를 들었습니다. 이 강의는 대량과 수동을 알려주는 강의예요. 약 한 달간 강의를 들으면서 대량을 해봤는데 저는 대량과는 잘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반자동을 시작했죠. 그런데 여기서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반자동 강의에서 알려준 대로 카테고리를 다양화해서 올리지 않고 제가 카테고리를 선정해서 상품을 업로드했어요. 그러다 보니 매번 비슷한 상품이 올라가게 되고 상품은 전혀 판매되지 않았죠. 진짜 너무 심각할 정도로 안 팔리더라고요. 이천오백 개를 올렸는데도 단 한 개도 팔리지 않았어요. 양말만 이천오백 개를 올려도 한 개쯤은 팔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때는 정말 미치는 줄 알았어요. 희망이 안 보였거든요. 그래서 열흘 동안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이 생각만 계속했어요. 도대체 왜 안 팔리는 걸까? 뭐가 문제인 걸까? 나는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 걸까? 그러다가 깨달은 거죠.
문제를 깨닫고 다시 예전처럼 카테고리를 다양화해서 업로드를 했었습니다. 아, 내가 지금까지 잘못된 방식으로 업로드를 하고 있었구나. 요거를 깨달은 거거든요. 그랬더니 다시 팔리더라고요. 삼천세 개인가 업로드 했을 때 첫 판매가 나왔어요. 진짜 너무 기쁘더라고요. 일 시작하고 처음 팔렸을 때보다 더 기뻤어요. 그리고 그 와중에 잘 팔리던 상품이 있었는데 그 제품을 수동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수동 강의에서 배운 대로 상세 페이지를 업체에 맡겨서 번역을 하고 리뷰를 달면서 광고를 돌렸더니 굉장히 잘 팔리더라고요. 사실 리뷰 달기 전부터 판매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이 제품으로만 한 달에 천만 원 정도 매출이 났네요. 이렇게 해서 반자동으로 올린 상품과 수동 상품으로 오월에 천만 원 수익을 이뤘네요. 이월, 삼월, 사월 매출은 모두 천만 원 정도 되는데 오월 들어서 삼천만 원으로 매출이 급상승했습니다. 이제 수동으로 올린 상품은 시즌이 끝나가서 매출이 급감하고 있어요. 그래도 반자동으로 꾸준히 올린 상품들이 있어서 빈 자리를 채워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게을러지지 않고 열심히 업로드해야 수동 제품의 빈자리를 채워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다른 수동 상품을 똑같이 하면 되지 않겠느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좀 안정성을 추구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개인적으로 반자동이 가장 안정적이라고 생각해서 반자동으로 어느 정도 꾸준한 매출을 확보한 후에 다시 수동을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상품이 만 천 개 정도 올라가 있는데 그 정도가 되려면 최소한 이만 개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 삼 개월은 더 걸리겠네요. 알바는 아직도 못 뽑았어요. 진짜 알바 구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네요. 유월에도 열심히 업로드하고 알바도 구해서 매출 떨어지지 않게 노력하겠습니다. 일주일간 또 열심히 일하고 영상 남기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